대통령실의 기획은 아니겠죠. 대통령의 기획이겠지. 국민들이 이렇게 생각해요. 그렇게 만들잖아 지금. 대장동 항소 포기하고 그 일당의 재판을 왜 이재명 대통령 재판을 정지시킨 재판부에 또 넘깁니까? 이런 식으로 모든 것이 착착 맞는다고 생각하는 거야. 그러니까 국민이 의심할 수밖에 없죠. 오약근 아래서 가끔 고쳐매지 말라고 했는데 가끔을 몇 번 고쳐매나. 그리고 이런 문제, 본인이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는 국민 앞에 나와서 대통령이 얘기해야 돼요. 나는 이재명 대통령이 다른 정치인과 다르게 그래도 국민은 두려워할 줄 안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참 대통령 자리가 무서운가 봐. 그 자리만 올라가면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네. 너무나 옆에 사람들이 아첨을 하면서 다 해주나 봐. 알아서 심기 경호도 해주고 받쳐주나 봐요. 점점 윤 대통령과 똑같이 자기 뜻대로 해. 윤 대통령 격노하듯이 잔인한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해. 뭐 대한적십자사 총재가 혐오 발언한 것 같다가 아직도 살아있더라 막 이럴 정도로 잔인하게. 본인은 말을 안 해요. 그리고 아랫사람을 다 시켜서 방탄하고 본인이 찔리는 게 없으면 왜 말을 안 할까? 김현지 사태에 대해서도 본인이 얘기해야 되는데 민주당 의원들이 전부 다 방어를 하고 대통령실에서 계속 감싸고 난리를 치고 자기는 말 한마디 없고 본인의 문제인데 본인이 연루돼 있잖아요. 김현지 아이가 누군가 이러잖아. 이번 대장동도 대장동에 그 김만배가 말한 그분은 누구인가? 저 어마어마한 돈의 주인은 누구인가? 이렇게 묻잖아요. 예전에 이명박 대통령한테 다스는 누구인가? 묻는 그 물음이 돌아갈 거예요. 계속 아니라고 해도 소용이 없어. 국민들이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. 국민은 개돼지가 아니야. 근데 예전 같으면 두려워서 나와서 얘기를 하고 밝힐 텐데 이제 대통령이 되니까 그 자리는 참 무서운 자리야. 국민 알기를 쌀이 껍데기로 하네. 다른 대통령하고 똑같아지네요. 그래서 말을 하네. 장점 딱 하나, 내가 보고 있었던 장점이 그거거든. 국민을 두려워한다. 근데 이분도 두려워하지 않아. 이제 나 대통령 했으니까 됐다 이겁니까? 권력 있으니까 국민이 뭐라고 해도 소용없다 이겁니까? 철퇴를 맞게 될 거예요. 일부 몰지각한 우리 잼프는 다 괜찮아, 무조건 민주당 이렇게 미쳐있는 몇몇 국민 빼놓고 건전한 중도 합리적인 국민들은 분명히 물을 거예요. 당신 입으로 얘기해라. 왜 다 방탄하고 자기는 묵묵부답이고 돌아가는 결과는 전부 자기한테 유리하게 재판 없애고 남만 벌 주고 나는 벌 하나도 안 받겠다고 그런 비양심적인 그런 얼굴이 두꺼운 행태를 하면서 앞에서는 아닌 척 다른 사람을 다 시킵니까? 숨지 말고 나오세요. 본인의 입으로 지도자답게 국민 앞에 얘기해야 돼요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